안녕하세요.
밝은 사람, 그리고 잘 꾸미신다? <laughs> 그리고 에너지가 좋으시다.
흑백 요리사의 요리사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요리를 잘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 기세가 느껴진달까? 근데 이제 또 친구들이랑 있을 때 약간 팔씨름 하면은 1등 하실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아주 그 기운이 아주 좋습니다.
어,
아, 장애가 있으셨구나. 아,
팔쪽인가요?
팔 쪽이 조금.
보면 여기서 약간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 사진에서.
그래도 여전히 힘이 세
어,
네.
보이시긴 하는 느낌인데요.
아까 팔씨름 잘하실 것 같다고 했는데 외향적이신 것 같아요.
네. 네.
음.
스트리트 댄서, 락킹,
저는 아까 보니까 머리도 되게 화려하게 염색하시고 밖으로 나가는 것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요새 되게 많이들 하시는 그런 크리에이터, 인플루언서 이런
댄서.
<laughs> 댄서는 근데 본인이 하고 싶으셔서 그런 거 아니세요?
네. 아, 저 그런가요? 제가 댄스를 좀
<laughs> 레크레이션 강사의 느낌도 있었어요.
음,
뭔가 이끌어가는 사람들을 뭔가 호응을 북돋는 그런 느낌?
음.
아, 왜 이렇게 제 사진을 많이 가지고 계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임지윤이라고 하고요. 저는 크게 두 가지 직업이 있지만 일단 저는 장애인 teakwondo 국가대표 선수입니다. 2024년, 2025년 선발전에서 모두 선발되어 2년째 장애인 국가대표로 활동하고 있어요. 네, 저는 이제 도복을 갈아입었고 운동하기 전에 발목이랑 무릎 테이핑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 끝나고 나가게. <laughs> 내가 마지막. 원래 전공은 따로 있는데 제가 어릴 때부터 teakwondo 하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사실 부모님께서 teakwondo 학원을 보내주시진 않으셨지만 저는 몰래 이제 집 근처 도장에 가서 그 짧은 쉬는 시간 10분을 활용해서라도 태권도를 배워보고 싶은 마음에 많이 자주 들락거렸던 것 같은데 <laughs> 관장님께서는 또 저를 그만큼 예뻐해 주셔가지고 그 10분 안에서도 다른 많은 친구들이 있었지만 저에게도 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고 저는 그 마음을 고이 고이 간직하면서 성인이 됐고 성인이 되고 25살 때 이제 자취를 하게 되고 또 스스로 돈을 벌게 되면서 집 근처 도장에 이제 스스로 찾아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1장, 2장 배우고 또 8장까지 배우면서 1단을 따게 됐고요. 지금은 teakwondo 한 지는 한 7년 정도 됐고 지금은 teakwondo 3단 유단자로 활동을 하고 있고 사실 중간에 코로나가 있어서 한 2, 3년 정도 쉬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공부하고 싶어서 2025년 대학원 입학시험을 받고 지금은 한국체육대학교 대학원에서 teakwondo 전공으로 수업을 듣고 있어요. 제가 대학원에 들어온 계기는 제가 태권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제가 남들보단 늦게 20대 중후반에 태권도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뭔가 배우는 것도 그렇고 남들보다는 조금 느린 편이라서 이걸 좀 어떻게 꽉 채워서 따라갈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대학원에 들어와서 태권도에 관해서 조금 더 공부하면 그래도 남들만큼은 아니겠지만 그 뒤를 따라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대학원에 입시를 하게 되었고 정말 기회가 좋게 대학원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학교에서 주로 태권도에 관한 이론 공부를 하는데요. 대학원생은 실기보다는 이론 중심이라서 그래서 뭐 태권도 연구법 아니면 태권도 지도론 아니면 태권도 콘텐츠, 뭐 태권도 근대사 이렇게 학교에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 새로운 세계에 빠진 <laughs> 느낌이라서 아직 적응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태권도가 어떻게 시작을 했고 예전 과거부터 현재까지 뭐 지나온 변천사들 그리고 몰랐던 사실을 계속 배운다는 거에 대해서 원래 좋아하는 편이라 흥미도 생기고 이렇게 이론을 좀 배우고 나면 이제 태권도 국가대표나 태권도 활동을 하면서 많이 언젠가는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저도 다 봤습니다. 저는.
종종 보는데 진짜 너무 놀랍다고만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음,
뭔가 이렇게 불가능의 영역인 것 같은 찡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뭐 대단하다고는 하지만은 올림픽 끝나고 가끔 채널 돌리다가 패럴림픽이 하는 걸 보는 거지 뭐 찾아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자주 찾아보고 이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평소에 뭐 이렇게 관심을 갖지 않는 한 좀 보기 어려운 게 현실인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이 장애인 선수와 비장애인 선수의 차이점이 있나요?
저는 선천적으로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는데요. 팔꿈치 아래로는 짧고 그리고 양손 모두 네 손가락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지금은 손목이 180도로 펴졌는데 원래는 손목이 90도로 굽어져 있었고 양손 모두 엄지손가락 없이 네 손가락씩 태어났습니다. 사실 이제 장애인이 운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 주변에서 시선들은 좀 위험하지 않을까, 다치지 않을까 이런 시선으로 많이 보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좀 운동을 하면서 내가 괜히 다치지 않을까, 또 남들보다는 조금 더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과 두려움이 있었는데 선수촌을 들어가면서 제 인식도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여기 장애인 선수촌을 들어가면 모든 선수분들이 장애를 가지고 계시지만 각자의 종목에서 정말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사실 장애인 선수들의 그런 종목이 비장애인보다 아직은 좀 시선도 많이 부족하고 관심도 많이 부족하지만 나중에는 언젠가 그분들의 노력이 또 빛을 발할 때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또 좋은 결실로 맺길 바라면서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다 했습니다. 일단 보호대 찰 게 많아가지고 일단 발등이랑 그다음에 다리랑 그리고 손 보호대랑 팔 보호대까지 이렇게 보호대 차는데도 땀이 나네요. 드디어 호흡까지 벗습니다. <laughs> 진짜 점점 실감이 나는데 최대한 안 다치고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서울특별시 장애인축구협회 주정훈.
아, 죽을 것 같아요. 경기를 오랜만에 해서 긴장을 좀 했는데, 그리고 제 경기 이전에 조금 작은 사건이 있어가지고 마음이 조금 안 좋은 상태에서 게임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제 경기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임했습니다. 네, 후회 없이 잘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사실 좀 도전의 연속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지금 teakwondo 국가대표가 된 지 2년 되었는데 짧은 시간이지만 많은 것을 또 시도를 했고 많은 것을 또 도전을 했던 것 같아요. 또 국가대표라는 이름을 가지고 다른 나라에 가면서 국제 경기를 하면서 많은 선수들을 만나고 또 새로운 경기에 임한다는 게 저한테는 큰 도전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이러한 도전을 좀 마음껏 발휘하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제가 올해 큰 수술을 하게 되면서 잠시 좀 정체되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좀 답답하기도 하고 또 몸을 많이 풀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아쉬운 경우들이 많았는데, 그래도 이 계기를 통해서 오히려 이제 마음을 다시 다잡고 수술도 열심히 받고 재활 운동도 열심히 하면서 올해를 계기로 내년에 더 큰 도전을 위해서 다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올해가 참 우여곡절도 많고 바쁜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신도 좀 없기도 하고 그랬는데 또 제가 다음 주에 공연이 있거든요.
공연이요?
teakwondo 공연이신가? 무슨 공연을 하시는 거죠?
아, 어? 무슨 공연을?
사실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직업이 또 있는데 제 두 번째 직업을 알려드릴게요. 제 두 번째 직업은